27장 45절로 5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마지막 십자가 장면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사하심으로 죄로부터 자유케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놀라운 약속이죠. 여러분, 대속한다라는 말은 구약 성경부터 시작된 거죠. 레위기서를 보면 희생제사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죄를 어떻게 속하는가, 그 법을 레위기서에서 제사법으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말씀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지키면 너희들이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근데 지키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육신적인 사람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제물을 드리라. 대속의 희생제물을 드리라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소나 양과 비둘기 같은 생명체를 대신 죽여서 그 피를 흘려서 죄를 속하는 겁니다. 그 죄는 사람이 지었는데 죄를 지고 가는 거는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제사법이 가르쳐주는 것은 죄는 그냥 두면 없어지는 게 아니다. 죄를 대속하지 않으면 죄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 죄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죄가 쌓이겠죠. 죄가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죠? 죄의 종이 되는 거죠. 죄의 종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떠나게 되는 거게 되겠죠. 그 죄의 종이 되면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대속하는 레위기의 예배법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죄는 그냥 둘 수가 없는 것이다. 죄는 사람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죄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죽어야 되는 거지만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짐승의 생명을 잡아 죽이심으로 너의 죄를 대신 속하겠다. 그게 레위기의 제사법이에요. 그게 구약에서부터 이제 시작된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짐승으로 드려지는 이 제사법이 이제 필요가 없어진 거죠. 예수님이 직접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십자가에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게 될 때 우리 죄로부터 해방이 되는 것, 이게 십자가의 죽음의 약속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죄의 종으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 그 은혜의 복이 이 십자가의 약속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늘 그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거죠. 45절에서 46절을 보면 주님께서 12시 정오부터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까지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46절에 보면 제9시에 이렇게 말되어 있잖아요. 이게 오후 3시입니다. 예수님이 오후 3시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오후 3시라고 말한 걸 보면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 이제 달리셨다가 3시간 달리셨다가 죽으시는 그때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려 계시다가 운명하시려는 바로 그 순간에 46절에 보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이렇게 말하죠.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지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돌아가시는 분도 임종 가면 자연사 하시는 분들 보면 숨이 이제 거칠어져요. 숨이 거칠어지고 숨만 쉬는 소리가 들려요. 그렇게 숨을 크게 거칠게 쉬시다가 숨이 딱 끊어져서 죽는 겁니다. 여기에서 큰 소리를 못 쳐요. 돌아가실 때는 힘이 약해져 빠져서 죽기 때문에 큰 소리 못 치고요. 죽을 때는 의식이 다 사라져요. 그래서 막 흔들고 그러지 않고선 깨지를 못합니다. 제가 이제 암에 걸리셔서 돌아가시는 분 병원에서 이제 갔어요. 제가 임종 이제 돌아가신다고 숨을 거칠게 쉬시는데 여집사님이 막 남자 집사님을 흔들면서 송 목사님 오셨어, 송 목사님 오셨어 막 그랬거든요. 제가 교구 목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분이 막 돌아가시다가 점점 의식이 빠져가다가 막 흔들고 소리치니까 갑자기 눈을 이렇게 떠서 저를 한번 이렇게 보시고 다시 눈 감고 그렇게 돌아가시는 거거든요. 힘이 다 빠져서 돌아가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크게 소리를 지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죽을 때는 힘이 다 빠져서 죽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오늘 본문에만 봐도 크게 소리 지르고 운명하셨다 50절에 또 나오는데, 예수님의 죽음은 힘이 빠져서 약하게 죽은 죽음이 아니다. 일반인들처럼 그렇게 그런 죽음이 아니다. 십자가에 대속하여 죽으시는 우리 주님은 끝까지 그 고통을 다 감당하시면서 당당하게 그 죽음을 맞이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연적인 죽음은 이렇게 죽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주님은 시편 22편 1편의 말씀에 탄식시를 크게 외칩니다. 이게 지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은 시편 22편 1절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시편 22편은 탄식시입니다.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는 말씀, 탄식하는 기도거든요. 시편에는 탄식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지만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살아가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해요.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이 빨리 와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럴 때도 있지만 그 고통을 감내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고통을 감내하다 보면 힘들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배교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하나님은 죽으셨나 보다 하고 신앙을 버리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살아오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움과 선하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지금 고통 가운데 나를 불러내지 않으시지? 구원하지 않으시지? 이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탄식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지금 원수들이 이렇게 힘을 발휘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주님 어디 계십니까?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기도를 응답하십시오. 이렇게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탄식시인데 탄식시의 특징은 뭐냐면 한 2분의 1이나 3분의 2 정도는 탄식이 되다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면 믿음의 확신, 감사의 찬양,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감사 이런 시로 바뀌면서 기도가 끝나게 되는 게 이제 탄식시거든요. 그러니까 탄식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 중에 부르짖는데 결국에는 희망과 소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는 시가 탄식시예요. 이게 다윗의 시에 굉장히 많은 거고 시편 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제 탄식시가 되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 돌아가실 때 이거 외치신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들의 찬양은 시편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 초대교회의 모든 찬송은 시편 찬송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캐톨릭은 시편 찬송을 불러요. 우리 같은 이런 찬송 잘 안 불러요. 물론 요즘은 있는데 예전에는 다 그랬단 말입니다. 시편이 그냥 찬송가예요. 주님도 시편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에 이게 하나의 찬송의 시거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탄식하는 기도를 지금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탄식의 기도 가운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망이 있다 그러죠. 마지막에. 이 탄식의 기도를 드리지만 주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소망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이 탄식시가.
예수님이 이처럼 대속의 사명을 감당하시면서 고통당하실 때에 예수님을 십자가 아래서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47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크게 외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두 번에 걸쳐서 그렇게 말하는데 49절에 보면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한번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 엘리야라는 말을 쓰냐 하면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그 전승이 있어요. 성경 말씀이 있는데 그걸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엘리야가 오나 보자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건데 이것이 죄인들의 태도입니다. 구경꾼의 자세죠. 예수님 살아계실 때 놀라운 이적을 얼마나 많이 베푸셨습니까? 귀신을 내어주었고 수많은 질병, 다 못 고치는 병이에요. 그 못 고치는 병들 다 고치고 죽은 자도 몇 명 살리시고 그 놀라운 이적과 놀라운 능력을 베풀었지만 그런 것은 다 잊어버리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엘리야가 구원해 주나 보자. 또 이적과 기적을 또 기대하는 거예요. 구경꾼의 모습으로. 여러분, 이 말씀은 기적과 이적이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기적과 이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죠. 그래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믿음이 더 강해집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또 다른 기적을 보게 하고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하게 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진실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돼요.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을 베푸시잖아요. 광야에서도 메추라기 먹고 만나 먹고 40년 동안 너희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옷을 갈아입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그 옷 그대로 40년 갔다는 거죠. 그 놀라운 기적과 이적 보면서도 그게 믿음이 되질 않아요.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는 것은 능력을 보여주심을 통해서 믿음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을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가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기적과 이적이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으로 나타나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또 다른 기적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자. 이렇게 구경꾼으로 있는 것입니다. 51절을 보면 주님의 죽음과 함께 휘장이 찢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휘장은 성전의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가는 사이에 있는 커튼과 같은 막이죠. 이 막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죄를 완전히 속죄하는 날, 그때 한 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다. 이제는 하나님께 누구나 들어갈 수 있다. 지성소 잘못 들어가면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성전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짐승의 피가 필요 없고 짐승의 피로 드리는 성전 이제는 끝, 필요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휘장이 찢어지고 예수님 죽으신 후 40년 후에 예루살렘 성이 디도 장군에 의해서 멸망당하면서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성전이 없어졌어요. 성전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시대가 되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게 해주는 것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제사장, 하나님의 백성들을 제사장이라 그러잖아요. 그것은 누구나 다, 목사만이 아니라 평신도도 예수 믿은 지 하루밖에 안 된 사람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응답하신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 처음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역사가 굉장히 많아요. 기도해도 빨리 응답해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끌라 그러시니까 여러 가지 많은 역사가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하루 믿었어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막 있는 거죠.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고, 마지막에는 55절에서 56절 십자가의 죽음을 끝까지 지키고 있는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55절에서 56절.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목격자가 여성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여성들이 가장 먼저 보았어요. 12사도가 본 게 아닙니다. 여성들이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 여성이 부활의 증인으로 나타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여성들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성들의 시대가. 여러분, 이 당시는 다 가부장 제도였기 때문에 여성들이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여성들은 목격자로서 법적인 권리도 없어요. 그거 믿지 않아요. 남성들만 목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족보에는 여성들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놀라운 아브라함의 부인의 이름도 들어가지 않아요. 왕들의 왕비 이름도 족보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여자 이름 없죠. 이방인들 특별히 특별한 여성들 몇 명 들어가 있는 거 외에 그 여성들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가부장적인 세대거든요. 예수님의 12제자에 여성이 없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가부장적인 제도이기 때문에 여성들이 설 자리가 없어요. 본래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닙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보면. 그러나 시대가 그렇게 됐어요. 마태복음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증언자로 여성들을 지금 드러내고 이름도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되는 새로운 세계는 남성들만 앞서서 가는 그런 가부장적인 세대가 아니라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 창세기 1장과 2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동등하게 창조하셨다. 협력자로 창조하셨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나의 암시를 이 말씀에서 주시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이제 차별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서로 파트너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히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여자들이 십자가의 목격자로, 부활의 목격자로 드러나는 과정 가운데서 그걸 암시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목격자로서 여자는 권리가 없어요. 여자의 목격은 인정이 잘 되지 않았어요. 이 시대에는. 그 정도로 차별이 있었는데 이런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의 사회적인 어떤 구조에 있던 것들도 변화될 수 있는 것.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모든 곳에는 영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 이런 모든 것들이 가능한 참된 희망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늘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영적인 변화, 우리의 어떤 관계적인 변화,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선한 그리스도의 백성이 된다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시작되는 새로운 시대, 사랑하고 섬기는 새로운 시대가 펼쳐진다는 비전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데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특별히 죄로부터 자유케 됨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백성, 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 이런 핑계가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오늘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날마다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평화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사회가 변화되고 우리의 모든 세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그 비전과 가능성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의 백성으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은혜와 성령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기쁨과